저희 그 육 년 동안 아침 음악회 이렇게 진행하면서 정말 많은 코너들이 뭐 생겼다가 없어지기도 하고, 뭐 그 고정 게스트들이 뭐 나왔다가 또 이제 다른 분으로 교체되기도 하고, 뭐 저만 계속 안 갈리고 육 년을 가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저와 함께 똑같이 육 년 동안 버티고 있는 그 뭐 코너라고 하긴 뭐하지만 로고송이 있어요. 옹달샘이라고. 그 옹달샘을 이제 육 주년 옹달샘으로, 아, 새로운 버전으로 우리가 우리 관객 여러분과 함께 그 노래를 다 같이 합창하면 어떨까 싶어요. 어, <clears throat> 트라이앵글 혹시? 어, 진짜? 어, 트라이앵글 갖고 오신 분 좀 꺼내 보시겠어요? 야, 제가 집에 있는 트라이앵글 혹시, 어, 썩고 있는 거 있으면 가지고 오라는데, 트라이앵글 소리 한번 내볼까요? 완, 짜, 짜, 완, 짜, 그치? <laughs> 자, 자, 자. 크지 않네? <laughs> 이 층에도 있어요? 어? 어, 어떻게 되냐면, 사분의 삼 박자니까 하나는 치지 말고 둘, 셋을 치는 거야. 흡, 짜, 짜, 흡, 짜. 그렇지. 오, 아름다운데 좀 잘 좀 쳐봐. One, two, two, one. 아니, 이게 세 번 치는 게 아니라, 하, 예, 첫 박자는 쉬고 셋, 아, 둘, 셋을 치는 거죠. One, 짠, 짠. 그렇지. 깊은 산속. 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좋아, 잘했어요. 자, 그, 그리고 우리가 다 같이 합창하면은 또 이것도 너무 평이하니까 돌림 노래로 해보자 하는 거지. 어떻게 하냐? 자, 여기, 여기 이제 블럭이 세 블럭으로 나눠지잖아요. 이쪽, 에, 가블럭, 이, 이 층까지 요렇게 쭉 한 네다섯 좌석 끝까지 여기가 A 파트, 여기 가운데가 좀 많은데. 어쨌든 이 층까지 B 파트, 여기 마지막이 C 파트인데요. 깊은 산속 옹달샘 누가 와서 먹나요? 계속 부르고, 깊은 산속 옹달샘 누가 와서 계속 부른 거지. 네, 깊은 산, 어, 알았죠? 자, 자, 연습 한번 해봐요. 코드 한 번만. C. 기, 깊은 산속. 여자 키 괜찮아요? 깊은 산속 해볼까요? 자, 그 대신 큰 소리로 한번 하는 거죠. 그리고 트라이앵글, 트라이앵글은 고, 그, 그 A 파트에 있는 분들이 one, 짜, 짜, one, 짜, 짜, 다라라라라. 자, 크게 한번 해볼까? 두 명 달랑 있네. <laughs> 아, 저 뒤에 계신데, 뒤에 갖고 계신데, 이렇게 이름이 아니, 이거 아니거든요. 이게, 이게 뭔가 이렇게 좀 이렇게 성의 좀 보여봐봐. 예. 깊은, one, two, three, one, two, three. 깊은 산속 옹달. 잠깐, 잠깐. 잠깐, 됐어. 잠깐, 잠깐. 예? 높대. 깊, 깊, 깊은 산속. 좋아요? 자, one, two, three, one, two, three. 둘, 셋. 둘, 셋. <laughs> 여기는 왜 먼저 끝나? 예? 저기서 끝나는데 왜 여기서 끝나요? <laughs> 다 여기 자기 것만 하면 되는데, 어? 저기 뭐였어? 한 번 더 할까요? 네. 이거 이제 우리 평생 써야 돼요. 이걸 가지고. 그런데 가운데 파트에 계신 분들은 워낙 많으니까 조금만 줄여주면 좋겠어요. 예? 여기 저 양쪽에는 좀 어, 숫자가 작으니까 좀 더 크게 하시고 조금만, 조금만. <laughs> 자, 트라이앵글. 트라이앵글 소리 잘 안 들려? 예. 이쁘게. One, two, three. 어, 어, 넬라 판타지보다 더 감동스러워. 세상에 이렇게 눈물이 나는, 와. 그리고 정말 이쁜 게요. 트라이앵글 진짜 가져오신 여러분들 너무너무 사랑스럽고요. 그분들 한번 자리에서 일어나 보세요. 트라이앵글 갖고 왔다. 네. 이렇게 많았던 거야? 예, 감사합니다. 너무 많아서 박수로 대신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이제 봐요. 이제 며칠 후면은 여러분 버전이 방송을 탈 테니까 그 중에서 자신의 목소리를 들어보시죠. 가운데 앉아 계신 하얀, 저 까만 옷 입으신 분, 예, 안경 끼시고 까만 티셔츠 입으신, 예, 예. 잠깐 손 들어보시겠어요? 예, 예. <laughs> 입도 뻥끗 안 했어. 아, 육 년 동안 함께 동고동락했던 옹달샘 버전으로 시작한 오늘 아침 이문세입니다. 아, 육 주년 기념 시월 음악회를 함께하고 계신 아침가족 여러분, 예, 감사합니다. 저희 그 금요일 아침마다 항상 하는 아침 음악회 라이브, 여기는 나름대로 다른 프로그램하고는 좀 특화된 저희들만의 어떤 그 음악적 색채가 아주 대중적이거나 아주 뭐 빅 가수들만 모시는 게 아니라 실력 있는데 알려지지 않은 분들, 그리고 연주자인데 너무 연주가 좋은데 그렇게 아주 대중적이지 않은 분들을 저희가 일부러라도 찾아내서 그분들을 어, 무대에 세웁니다. 왜냐하면 그분들에게도 더 우리가 알려야 할 권리가 있기 때문이죠. 그러면서 점점 점점 유명해지고 그런 것들이 저희들은 굉장한 보람으로 생각하는데, 그런 아티스트 중심적인 아침 음악회, 어, 그 가운데서 진짜 연주 잘하는데 이분들이 이런 프로그램에 한번 무대에 서면은 어떨까 공들여서 소개해드리고 싶은 분이 한 분 계세요. 클래식 기타, 특히 그 플라멩고 이런 기타에 지금 현재 우리나라에서는 하여튼 제가 생각하기에는 뭐 열 번째 안에 드는 그런 <laughs> 기타리스트입니다. <laughs> 플라멩고 기타를 친 사람이 열 명이 채 안 됩니다. <laughs> 이분의 연주를 들으시면 폭 빠지실 거예요. 예, 여러분 박주원 씨를 박수로 환영해 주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기타리스트 박주원입니다.